You always give me a reason when I don't understand the signs.
입기 편하고 매일매일 손이 가는 아이템, 저는 슬랙스라고 생각하는데요. 컬러나 실루엣에 따라 표현할 수 있는 느낌이 굉장히 다양하기도 하고 특유의 차르르한 원단감 덕분에 제 체형에도 잘 맞는 아이템이기에 가장 손이 많이 가는 바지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패션 플랫폼별 일 위, 이번엔 슬랙스를 구매해보려고 준비를 했는데요. 수많은 브랜드, 수많은 제품들을 제치고 각각의 패션 플랫폼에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한 슬랙스, 바지만 수백 벌 가지고 있는 제가 직접 구매해서 솔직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제품들이 일 위를 하고 있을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무신사 일 등! 뭐 당연히 안 봐도 무신사 스탠다드 슬랙스겠죠? 워낙 유명한 제품이니까요. 저번에 총정리 영상도 있고 지금도 보니까 세미 와이드 슬랙스가 당연히 일 등을 하고 있죠? 너무 많이 소개를 했으니까 대안으로 후러브스 아트의 유니섹스 세미 와이드 밴딩 슬랙스, 보니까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죠? 지금 무신사 스탠다드보다 저렴한 가격인데요. 무탠다드 슬랙스와 어떤 차이점이 있을지 바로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십구 센티미터 어나더 오피스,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메인으로 밀고 있는 브랜드죠. 남자 하이 슬랙스, 여기 무신사 이중대야 뭐야. 이 제품은 방금 구매를 했으니까 품절된 제품 제외하고 나포너드 제품은 슬랙스라기보다는 조거 팬츠죠. 품절. 어나더 오피스는 굉장히 핫하죠. 그 다음 순서인 이사칠 시리즈 Pleated Side Adjuster Pants Black, 요 이사칠 시리즈도 대기업 코오롱에서 전개하는 브랜드인 만큼 만듦새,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브랜드로 알려져 있죠. 기본적인 two tuck wide 팬츠에 허리 부분엔 side adjust, 이거 클래식 패션에서 오는 디테일인데 밴딩보다 허리를 좀 세련되게 조절할 수 있어서 저도 선호하는 디테일이에요. 마침 제 사이즈도 있으니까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씨오로 넘어가 보죠. 슬랙스 OCO 단독 제품이 일 위를 하고 있었고요. 비얼디드키드, 저도 이름을 많이 들어봤지만 처음으로 경험을 해볼까 합니다. 모델분 굉장히 익숙하네요. 어나더 오피스랑 같은 모델분입니다. 핏은 약간 wide tapered fit으로 떨어지는 핏이고요. two tuck이 잡힌 슬랙스죠. 실제 캐릭터가 상당히 귀여운데 딱 제 사이즈도 있으니까 바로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EQL 갑시다. 이큐엘은 슬랙스 카테고리가 따로 없어서 슬랙스를 검색해주고 남자 베스트 판매순 노운이라는 브랜드가 지금 일 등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오프라인에서 몇 번 경험을 해봤는데 핏이랑 만듦새, 디자인 다 잘 뽑는 브랜드라서 저도 기억을 해둔 브랜드예요. 막상 구입하려고 보니까 제 사이즈가 없어서 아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한번 입문을 해볼게요. 이번에도 십 퍼센트 떨어지는 wide tapered fit이고 tuck이 세 개가 잡혀있어서 굉장히 풍성하죠. 이큐엘에서 일 등을 하는 제품인 만큼 가격대가 저렴하진 않지만 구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송이 다 왔는데요. 가장 빠르게 도착을 한 곳은 무신사 일 등 후러브스아트. 역시 가격도 저렴하고 판매량도 많다 보니까 후딱 도착을 했고요. 나머지도 거의 한 이틀 안에 도착을 했습니다.
가격대는 저렴해도 포장은 되게 깔끔하게 왔죠. 태그는 이렇게 안쪽에 달렸고요. 후러브스아트의 유니섹스 세미 와이드 밴딩 슬랙스. 이 제품 주문할 때 M으로 주문하긴 했는데 허리가 살짝 불안하긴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허리 밴딩이 되게 여유로워서 S를 시켰어도 괜찮았을 법 했습니다. 후러브스아트는 우수한 품질 의류를 가격도 좋게 노력하고 또 노력한다는 철학을 가진 브랜드였는데요. 저는 이번에 슬랙스를 처음 구매를 해봤는데 전반적으로 제품들이 저렴한 가격으로 포지셔닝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번 제품도 광고 없이 오직 제품으로만 오십만 개 이상이 판매가 되었다고 하니까 퀄리티가 어떨지 궁금했습니다. 저는 사계절용으로 구매를 했고 기본적인 티알 원단이었는데요. 광택감은 매트하게 잘 나왔고 가격대가 저렴한데도 그 반딱반딱한 느낌이 안 났어요. 두께는 딱 에스에스 시즌에 입기 좋은 정도였고 가격 대비 원단 퀄리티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허리 부분은 풀 밴딩으로 처리되어 있고 생각보다 더 잘 늘어나서 허리 변화는 한 사 인치까지 잡아줄 것 같고요. 밴딩에 허리 조절끈이 있는데 안쪽으로 숨겨서 보이지 않게 처리를 했고 아무래도 가격대가 저렴한 만큼 끝부분은 니켈 팁이 아니라 플라스틱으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디자인적으로는 별다른 턱 없이 심플하게 떨어지는 세미 와이드 슬랙스였고요. 착용했을 때 핏감은 평소 이십팔 사이즈 기준 M 사이즈 착용 시 기장감과 핏감 semi wide fit으로 잘 맞았고요. 수선이 필요 없을 정도의 기장감이더라고요. 전체적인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편하게 착용 가능한 세미 와이드 슬랙스로 꾸미는 날 dress up하는 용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전체적으로 허리 밴딩이 있어서 아무래도 추리닝 느낌이 조금 나긴 하거든요. 유니섹스인 만큼 기장감도 짧아서 백육십 대 키장난 분들이 수선 없이 착용할 바지 찾는 분들이나 아직 성장기인 중고등학생 친구들이 가성비로 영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평균 키 이상이신 분들이 착용을 하시면 기장이 조금 짧아서 아쉬운 감이 있을 거예요. 다음은 이십구 센티미터 리뷰해보죠. 바지를 하나 시켰는데도 코오롱몰 박스에 담겨서 왔는데요. 허리 벨트 부분에 태그과 함께 여분의 단추까지 함께 왔습니다. 이사칠 시리즈의 Pleated Side Adjuster Pants Black. 이사칠 시리즈는 코오롱에서 전개하는 브랜드로 이십사 시간 칠 일 편안함을 입는다 라는 컨셉으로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기본템 위주로 플레이하는 브랜드죠. 매트한 원단감의 티알 원단을 사용했는데 원단으로 유명한 코오롱에서 제작해서 그런지 같은 티알 원단이라도 확실히 저가 슬랙스랑은 촉감부터 퀄리티가 다르다는 게 느껴졌고요. 허리 부분에는 상세 페이지에서 봤던 것처럼 side adjuster가 있었는데 직접 착용을 해보니까 허리띠가 없어도 허리를 잘 잡아줬고 덕분에 클래식한 포인트로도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았습니다. 허벅지에 투턱이 잡혀있는 기본적인 와이드 핏 슬랙스라고 할 수 있는데 굉장히 차르르한 원단을 사용해서 거의 잠옷을 입는 듯한 느낌으로 착용감이 굉장히 편했고요. 밑단이 그렇게 넓진 않아서 볼드한 신발보다는 얇은 신발이 잘 어울리겠고 평소 이십팔 사이즈 기준 엑스에스 착용 시 사이즈감이 딱 좋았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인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원단이면 원단, 생산이면 생산, 전반적으로 잘하는 코오롱 산하의 브랜드인 만큼 가격 대비해서 충분히 만족도가 높은 아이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기본적인 컬러 세 가지로 나오는 만큼 기본 와이드 슬랙스 필요하신 분들 구매하시면 충분히 뽕 뽑을 아이템이에요. 허리에 side adjuster가 있는 만큼 허리 라인도 하이 웨이스트로 올라오고요. 그래서 편하게 빼입보다는 깔끔하게 너딥 용도로 활용하시면 비율도 커버되면서 깔끔하게 꾸민 코디 가능하겠습니다. 다음은 OCO 일 등 개봉해보겠습니다.
이번엔 브랜드 전용 포장지에 담겨 배송이 됐는데요. 보니까 영문으로 된 자필 편지가 있어요. 대충 읽어보니까 다양성을 존중한다는 슬로건 아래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옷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한 아이템은 비얼디드키드의 Banding Silhouette Pants Charcoal. 비얼디드키드는 daily로 활용하기 좋은 심플 미니멀한 스타일을 추구하면서도 약간의 한 끗 차이로 위트를 더하는 브랜드였는데요. 무신사에서는 현재 칠만 원대에 판매하고 있던 슬랙스였는데 오씨오에서 할인을 팍팍 붙여줬나 보더라고요. 다른 제품들처럼 티알 원단을 사용했는데 테트론은 폴리에스터를 만드는 회사명이에요. 티알의 T가 테트론의 약자이자 동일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매트한 광택감에 에스에스 시즌에 활용하기 좋은 두께감이었습니다. 앞부분에서 봤을 땐 일반적인 팬츠이지만 뒷부분에 밴딩 처리를 해서 편안한 착용감과 스타일적인 요소 모두를 신경 써줬고요. 밴딩이 그렇게 막 늘어나는 편은 아니라서 한 이 인치 정도의 허리 변화까지 커버가 가능할 것 같았습니다. 투턱이 들어간 와이드 팬츠인데 밑단이 좁아지는 wide tapered fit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bulky한 신발보다는 얄쌍한 신발만 매치가 되겠더라고요. 이런 핏은 허벅지가 탄탄하신 분들에게 최적의 핏이라고 할 수 있죠. 평소 이십팔 사이즈 기준 S 사이즈 착용 시 깔끔한 wide tapered fit으로 잘 맞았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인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wide fit인데 허벅지에 볼륨을 준 핏이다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골반이 넓으신 체형에게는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는 편이고, 선천적으로나 운동을 해서나 허벅지가 굉장히 탄탄하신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이 꾸안꾸 스타일 할 때 활용하시면 딱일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제품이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여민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단추가 있어요. 이 부분 아마 소풀 단추를 사용한 것 같은데 컬러감을 회색으로 맞춰줘서 너팁했을 때 상당히 고급스럽게 보이더라고요. 컬러도 다양하게 나와 있어서 이 정도 가격이면 진짜 OCO 일 등 할 만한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사, 오만 원대 구매하시면 진짜 뽕 뽑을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요. 밑단이 좁은 만큼 기장감은 신발 위에서 딱 끊기는 그 정도 핏감으로 맞춰주시면 되겠고, 상세 페이지처럼 너딥해서 활용했을 때 dressy한 느낌과 유니크한 핏으로 활용하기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EQL 일 등 리뷰해보죠. 노운이란 브랜드는 저도 처음 구매를 해보는데 바지 하나를 시켰는데 박스 포장에다 브랜드 각인된 바지걸이까지 함께 왔고요. 심지어 얘 더스트 백까지 왔어요. 확실히 이런 부자재들까지 함께 있으면 소비자로서도 배송받았을 때 브랜드가 조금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한 아이템은 노운의 wide tapered pants dark brown. 노운은 제가 계속 주시하고 있던 브랜드이기도 한데 숨겨진 미니멀 맛집이에요. 한 끗 차이 다르게 미니멀을 잘합니다. 색감부터 굉장히 잘 뽑혔죠? 제가 딱 좋아하는 딥 브라운 컬러로 고급스럽게 잘 나왔어요. 원단은 폴리 비율이 높은 티알 원단을 사용했고, 요즘 뭐 슬랙스는 다 잘하는 만큼 매트한 광택감에 퀄리티는 상당히 괜찮았고요. 다만 두께감이 좀 있어서 봄, 가을, 겨울에 활용하기 좋겠고 한여름에는 조금 더울 수 있을 원단이었습니다. 이번에도 허리 뒷부분에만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 부분 때문에 사실 제 사이즈를 기대하고 샀는데 저에게는 살짝 컸고요. 전면부에 세 개의 턱이 잡혀 있어서 착용했을 때 허벅지 쪽에 상당히 풍성한 실루엣이 나오는데 wide tapered fit이라서 밑단이 크게 넓지는 않았습니다만 비얼디드키드 제품보다는 넓었습니다. 적당한 wide fit 팬츠 정도였죠. 때문에 좀 더 벌룬한 wide tapered fit이라 골반 넓은 체형만 아니라면 대부분 체형이 감성 코디로 활용하기 좋아 보였고요. 평소 이십팔 사이즈 기준 영 사이즈 착용했을 때 허리 부분이 살짝 컸고 전반적으로 wide한 실루엣이 나왔습니다. 한 삼십 사이즈 정도 입으시는 분들이 영 사이즈가 just fit으로 나올 사이즈감이네요. 전체적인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컬러감이 특히 고급스럽게 잘 빠져서 블랙 슬랙스나 청바지처럼 기본으로 활용하기 좋겠지만 한 끗 차이 다른 unique한 포인트로 활용하기가 좋겠고요. 저에게는 허리 사이즈가 살짝 큰 관계로 벨트를 활용해줘야겠다 싶었습니다. three tuck이라는 unique한 포인트가 있는 만큼 개인적으로는 regular fit, semi overfit 상의를 너딥해서 상의는 fit하게, 하의는 wide하게 fit을 빼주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trendy하면서 비율까지 좋아 보이는 미니멀 룩 코디템으로 딱이죠. 자, 이렇게 오늘은 각 플랫폼별 슬랙스 총 네 가지 각자의 매력이 다 다른 아이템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제품들 중 저의 베스트는 이사칠 시리즈의 Pleated Side Adjuster Pants. 제 체형에도 핏이 딱 맞고 허리에 있는 side adjuster가 주는 클래식한 매력이 평소에도 기본템으로 되게 잘 활용할 것 같더라고요. 슬랙스 좋아하시는 분들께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